이거 봐야 돼. 밟아줘야 돼, 밟아줘야 돼, 밟아줘야 돼.
아, 나 제발, 제발.
아이고. 어이구.
오늘은 즐거운 복날입니다.
언니, 언니!
복날에는 뭐다?
어.
저 들어갈게요.
복날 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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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날 생수
아, 진짜.
어?
복날 생수 복날 생수 복날 생수 복날
의자 넘어갔어, 이 새끼.
왜 넘어가?
생수 복날 생수 복날 생수 복날 생수.
의자 넘어.
갑자기?
아니, 아, 이 새끼 화내다가 의자 갑자기 튀어나와.
뽀꾸미는 75A 망둥어 초코 우유를 사랑하는 그녀.
아씨.
뽀꾸미는 75A 망둥어 초코 우유를 사랑하는 그녀. 뽀꾸미는 75A 망둥어 초코 우유를 사랑하는 그녀.
아, 진짜.
뽀꾸미는 75A 망둥어 초코
가셨나, 저분?
어, 가셨어.
우유를 사랑하는 그녀.
아씨. 야, 일단.
아니. 아니. 아, 개웃기네. 아, 개웃기네. 아, 개웃기네. 아무리 생각해도. 아.